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텃밭친구입니다. 제가 한 달 전에 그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저희 제가 취미로 이렇게 심어 기르고 있는 그 시골집 그 텃밭의 산나물들을 한번 이렇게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지금 이제 한 달여가 지났습니다. 지금 이제 일찍 나온 산나물들은 많이 녹아내렸고요. 지금 많이 또 커진 상태입니다. 그동안 상당히 가물어 가지고 이 나물들이 뭐 거의 타들어가다가 어제 그래도 비가 내려서 오늘 좀 생기를 되찾았습니다. 지금 5월 그러니까 한 20일이 지금 지난 상태인데요. 이때쯤 이 텃밭의 산나물들은 어떤지 제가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그 산에 가면은 산나물 보기 힘듭니다. 옛날에 제가 어릴 때는 산들이 다 민둥산이 돼서 그 산에 가면 산 전체가 그냥 나물밭이었는데요. 지금 우리나라 산들이 아주 그 산림이 무성해져 가지고요. 나물이 없습니다. 이 나무가 크면은 나물이 나질 않습니다. 그 나물이 있어봐야 산 언저리, 그 다음에 이제 계곡의 습지 같은 데나 좀 있고요. 산속으로 들어가면은 낙엽이 뭐 발목까지 빠져가지고 식물들이 자라질 못합니다. 그 강원도 같은데 높은 산, 수목 한계선을 지나서 이제 나무가 없는 그런 높은 곳으로 올라가면 이제 그런 데는 나물밭이 형성이 돼 있는데요. 그런 데 가서 나물 못 합니다. 규제를 하기 때문에 그쪽 지역 주민들 생업에 관련된 문제이기도 하고, 또 산림훼손 같은 걸로 해서 요즘은 이제 버스 같은 거 대절해서 나무를 많이 이제 SNS를 통해서 이렇게 모여서 가고 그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게 문제가 돼서 지금은 나무라기도 힘듭니다. 이 나무라는 거야 사실 뭐 일반적인 일이었는데요. 옛날에는. 지금은 나물 인심도 각박해졌습니다. 나물하기가 어렵고요. 나물 보기도 쉽지 않습니다. 나무를 이렇게 텃밭에 길러서 이렇게 보기도 하고 또 식용으로도 하고 하면은 아주 좋습니다. 제가 저기 지금 서두가 좀 길어졌는데요. 나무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고들빼기 꽃입니다. 고들빼기가 이제 이렇게 펴 있는 상태고요. 지금 여기가 이제 부추밭인데요. 부추하고 이렇게 같이 어우러져서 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돈나물들이 한창인데요. 이 돈나물이 지금 아주 연하고 좋을 때입니다. 이게 꽃 피기 전에 지금 식용하면 딱 좋을 때입니다. 저희 어머니가 이 돈나물 김치를 해 놓으시고 제가 갈 때 조금씩 싸주시는데 아주 맛이 좋습니다. 이건 왕원추리가 지금 이만큼 자랐고요.
이것도 원추리인데 이게 지금 꽃이 폈습니다. 아주 이쁜데요. 오늘 저도 처음 봤습니다. 이 원추리가 여러 가지 종류인데 이건 좀 종류가 다른 원추리입니다. 이거 왕원추리고요. 비비추. 여기 눈개승마가 좀 보이고요. 눈개승마가 이렇게 잎이 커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돌미나리들이 그동안 가물어서 그냥 자라질 못하다가 이제 조금 생기를 찾은 것 같습니다. 여기 그 파드등 나물들이 아주 파랗게 이렇게 실하게 지금 올라와서 이 나물하기 지금 좋을 때입니다. 이 아주 향이 좋고 맛있는 나물입니다. 여기 이제 곰치도 보이고요. 뭐 노박덩굴도 보이고요. 곰치. 달래들은 지금 전부 이렇게 녹아 들어갈 때인데요. 이렇게 조금씩 보이네요. 달래들. 이거 곤달비고요. 땅두릅. 이건 섬바디나물입니다. 일반 육지바디나물하고는 이건 좀 다릅니다. 울릉도에서 나는 섬바디나물이고요. 참치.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은 이제 고들빼기, 왕고들빼기 어린 싹입니다. 이건 배초향이고요. 곽향이라고 하는 아주 향기가 좋은 꿀풀과의 식물입니다. 향채고요. 샐러드 같은 걸로 해 먹으면 좋고요. 추어탕이나 생선찜 같은 데 넣어서 조리를 하면은 잡냄새를 없애주고 좋은 그런 나물입니다. 이거 참치고요. 오가피 순이 이렇게 실하게 지금 잘 올라왔습니다. 톡톡 꺾어서 나물로 하면 아주 좋을 때입니다. 이것도 오가피 나무고요. 여기는 이제 장독대가 있는데 장독대 옆으로 나물밭이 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곤드레 나물이고요. 여기는 이제 해가 잘 들으니까 이 파드등 나물이 갈변을 했네요. 이거는 이제 대가 맑은 그런 쑥이고요. 참치. 요건 곤달비 나물이고요. 이거는 곰치입니다. 말 그대로 곰치처럼 생겼습니다. 잎이 뭐 20cm 이상 이렇게 벌써 커졌습니다. 아주 잘 자란 상태고요. 요게 이제 육지에 있는 바디나물입니다. 바디나물. 이게 달래 쫑들이 이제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이거 곤달비고요. 요거는 이제 멸가치 나물이고요. 멸가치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곤달비고요. 참취, 배초양. 여기도 이제 돌미나리들이 이렇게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건 전호나물입니다. 전호, 산형과의 아주 그 향이 좋은 전호. 이것도 이제 맑은 쑥인데 아까 그건 자주색인데 요거는 아주 그냥 그 녹색이네요. 쑥이. 요건 둥글레고요. 배초양, 이 곤달비들이 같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금낭화가 아직도 꽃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금낭화들이. 여기도 금낭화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두메부추 밭입니다. 두메부추 밭인데, 지금 이 삐죽삐죽 같이 자라는 것들이 뭔지 아시겠어요? 이거는 바로 곤드레 나물입니다. 고려 엉겅퀴라고 하는 식물이고요. 엉겅퀴하고 같은 종류의 그런, 같은 엉겅퀴 종류입니다. 예, 엉겅퀴, 고려 엉겅퀴라고 또 나물로서는 곤드레 나물이라고 합니다. 나물밥으로 유명하죠. 구이자순들, 그 다음에 돌미나리, 이건 뭐 도라지도 보입니다. 여기 그 돌미나리 밭인데 이 돌미나리들이 가물어 가지고 잘 자라지를 못했어요. 그야말로 이제 햇빛하고 그 물 없이 이렇게 강인하게 자라는 그런 돌미나리입니다. 네, 말 그대로 돌미나리입니다. 머위들이 보이고요. 저쪽에 이제 호장근이 있는데 여기가 그 고라니들이 내려와서 이거를 저희 어머니가 하려는데 나오는 대로 다 따먹는데 잎을. 그래서 호장근이 잘 자라질 못해요. 예. 땅두릅이고요. 이게 대만 남아 있어요. 대만. 이 고라니가 호장근이 맛있는지 잎을 그렇게 따먹는다고 그러네요. 지금 이 토종 민들레들은 꽃이 다 이제 거의 졌습니다. 이거 어쩌다 좀 남아 있는 게 있는데 꽃이 다 진 상태고요. 이런 건 이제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여기 이제 머위들이 보이고요. 여기는 이제 둥글레 밭입니다. 둥글레. 둥글레도 꽃이 다 진 상태입니다. 이게 달래 꽃들이고요.
이건 구기자순입니다. 전부 아까 제가 이제 이 텃밭에 있는 나무들을 소개해 드렸는데 나무 밑에는 전부 이 나물들입니다. 이것은 이제 더덕싹이고요. 여기 산마늘들도 이제 한물 가가지고 여긴 그래도 그늘이 돼서 좀 싱싱하네요. 이것도 더덕싹이고요. 여기도 선바디 나물이 있네요. 눈개승마, 머위, 구기자 이렇게 같이들 자라고 있습니다. 저쪽에 이제 둥글레밭. 이거는 이제 섬쑥부쟁이입니다. 부지깽이 나물이라고 해서 울릉도에서 가장 유명한 나물. 세 가지가 이제 이 부지깽이 나물하고, 산마늘하고 눈개승마죠. 이 섬쑥부쟁이, 부지깽이 나물들입니다. 여기도 이제 부지깽이 나물이 있고요. 아주 상당히 연하고 실한 상태입니다. 참치도 보이고요. 부지깽이 나물, 쇠모래 동굴하고 같이 있네요. 부지깽이 나물, 파드등 나물, 부지깽이 나물, 참치 다 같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눈개승마하고 이제 부지깽이 나물 같이 있네요. 파드등 나물들. 저 어수리도 이제 크게 저렇게 자란 상태입니다. 방풍나물이고요. 지금 그 산마늘들이 이렇게 이제 개화를 해서 씨가 맺히고 있습니다. 그 산마늘은 마늘종하고 아주 같습니다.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이제 꽃이 피는데요. 이렇습니다. 이쪽도 이제 전부 그 오가피나무 밑으로 이렇게 나물밭입니다. 이 파드등나물이 번식이 잘 돼서 파드등나물이 상당히 많아요. 네. 이 민들레가 참 보기 좋았는데 이렇게 지고 나니까 좀 지저분해 보이네요. 네, 이게 파드등나물들이고요.
살구나무, 이게 산수유나무, 이건 이제 가시오가피 나무인데요. 가시가 아주 상당히 엄청 많죠. 가시가. 이게 가시오가피 나무입니다. 이 약효가 좋은 나무인데 관리하기가 힘들어요. 가시 때문에. 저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이제 이게 한 100여 메타 이상 되기 때문에 다는 시간 때문에 못 보여드리고요. 한쪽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전부 저 돌나물들이 이제 이렇게 같이 자라고 있고요. 이 동네, 시골 동네에서도 저희 집만 돌나물이 이렇게 많아요. 다른 데는 없습니다. 이게 저희가 그냥 가능하면은 이제 자연 상태로, 저희는 절대 제초제 같은 거 뿌리질 않습니다. 농약도 안 주고요. 그러니까 아마 이런 이 돌나물 같은 것들이 이렇게 많이 자라나 봐요. 여기 이제 박하 이거 싹들입니다. 여기도 돌미나리들도 있고요. 질겅이, 이 참취 이렇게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 박하도 이게 향이 아주 좋은데요. 나물로 이용해도 좋고 차로 끓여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말려서. 박하가 아주 밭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건 돌단풍이고요. 여기 이제 섬초롱 밭입니다. 이 섬초롱 꽃은 나물이 아주 맛있는 나물인데, 지금 이제 자라서 이제 좀 있으면 꽃이 피겠습니다. 지금도 나물로는 이용 가능합니다. 이 두메부추 밭이고요. 여기도 이제 이게 저희 어머니가 나물을 하신 상태입니다. 부지깽이 나물, 섬쑥부쟁이. 이 섬초롱 꽃들이고요. 이 두메부추가, 이게 아주 좋습니다. 이건 봄부터 가을까지 이게 아주 연해 가지고요. 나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톡톡 부러집니다. 이렇게 부드럽고 연해서 나물로 이용하면 아주 좋아. 김치를 해도 좋고요. 섬쑥부쟁이, 초롱꽃 거의 비슷하죠. 얼른 보면은. 이게 초롱꽃이고요. 여기 섬쑥부쟁이가 섞여 있네요. 이건. 네, 섬쑥부쟁이, 두메부추.
이게 섬쑥부쟁이고요. 이거는 저겁니다. 저 초롱꽃들. 초롱꽃이 아주 번식력이 강합니다. 제가 몇 번 설명드렸는데, 이거 블루베리 나무인데 그 밑으로 이제 이렇게 바위치가 같이 자라고 있어요. 여기도 전부 그 초롱꽃들입니다. 초롱꽃들. 이거 음나무가 이제 완전히 고목이 됐습니다. 이 음나무. 여기는 저희 어머니가 상추도 이렇게 심으셨는데요. 여기 민들레하고 돈나물 또 아스파라거스들이 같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게 배초향이고요. 배초향. 저 아스파라거스, 배초향, 구기자 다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것도 땅두릅이고요. 이게 다 파드등 나물입니다. 이 파드등 나물이 너무 이제 흔한데 여기는 이게 맛있는 나물입니다. 상당히 향이 좋아요. 이 파드등 나물은 생으로 먹어야 더 맛있습니다. 향이 좋아서. 저 털 있는 저곳은 이제 곤드레 나물입니다. 닭들이 밤낮을 구별 못하고 저렇게 울어대네요. 환경 호르몬 때문이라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이게 구기자 순들이고요. 여기는 이제, 아스파라거스, 산마늘, 그 다음에 토종 민들레, 고들빼기 다 섞여 있습니다. 너무 좀 복잡해 보이는데, 봄에 이 새싹이 올라올 때는 아주 이쁩니다. 여기는 눈개승마가 이제 주로 이렇게 많은 그런 밭입니다. 눈개승마들은 생육이 왕성해 가지고 벌써 크게 자랐습니다. 이게 이제 나물로 뜯은 때가 엊그제 같은데, 여기도 섬쑥부쟁이가 있고요. 이 산마늘들이 지금 이제 갈변을 해서 이렇게 꽃 피면서 이제 녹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초롱꽃이고요. 참치, 어수리, 이거 눈개승마들이요. 이 눈개승마 나물 아주 좋습니다. 참치고요. 참치가 아주 실하죠. 참치.
이거는 삽주입니다. 삽주, 국화과 식물인데요. 이 나물로 아주 좋은 그런 식물입니다. 이 꾸지뽕 나무 이 순들도 지금 이거 나물로 하기 아주 좋은 때입니다. 이 노박덩굴도 이제 나물로 이용하는 나무나물이고요. 이거 이제 인동덩굴하고 이제 두릅나무가 같이 이렇게 감고 올라가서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것도 꾸지뽕이고요. 요것은 지금 꽃 이쁘죠? 이게 산파입니다. 이거 일반 파는 하얗게 꽃이 피는데 이 산파는 깊은 산중에 이제 자생하는 그런 종류인데 이 꽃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쁩니다. 그래서 관상용으로 많이 기릅니다. 이 꽃이 이뻐서. 이 앞에도 이제 전부 눈개승마들이고요. 이 다래순도 이제 나물로 이용하는, 묵나물로 하면 아주 좋은 나물입니다. 이 다래순이 지금 이제 꽃이 펴서 열매를 이제 맺으려고 그러는 중입니다. 이건 이제 땅두릅들이 여기 쭉 있는데요. 땅두릅들. 이게 보통 땅두릅 보신 거하고는 다르죠. 이게 아주 대가 진녹색입니다. 그리고 털이 없습니다. 거의. 이게 이 땅두릅도 이 털 많은 것보다는 이게 저는 상당히 먹기도 좋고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땅두릅들인데요. 색이 좀 특이하죠? 색이. 이 대색이 보통 시중에서 파는 땅두릅들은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요. 이렇죠? 이렇죠? 이렇게 털이 많죠? 이렇게. 이렇습니다. 보통 땅두릅들은. 근데 이제 이것은 이렇습니다. 좀 특이하죠? 이게 이렇게 먹기 좋고 맛있습니다. 아주 연하고요. 여러분, 이제 다시 위를 보면 이렇게 나무들이 있습니다. 이 나무들 밑으로 이제 산나물이 전부 식재가 돼 있고요. 그래서 이제 땅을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나무 밑에 아무것도 없으면은 그냥 버려지는 땅인데, 산나물들이 전부 있으니까는 이 산나물들은 양지 쪽보다는 음지에서 더 보드랍게 잘 큽니다. 맛도 있고요. 품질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오전에 그 나무덜 소개해 드렸는데 그 밑에 있는 그 산나물덜 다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